조선 세종 연간의 어느 이른 아침이었습니다. 한양으로 목수일을 하러 떠나는 김대춘은 아내 정미선과 애틋한 작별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혼인한 지 삼 년이 되었고 아직 어린 딸이 한 명 있었습니다. 정미선은 딸의 손을 잡고 마을 어귀까지 따라 나와 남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김대춘은 사랑하는 아내와 목숨보다 소중한 딸을 조금이라도 더 눈에 담으려는 듯이 계속 뒤돌아서서 쳐다보았습니다. 그녀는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날의 이별이 영원한 이별이 될 줄 말입니다. 김대춘은 마을에서도 손꼽히는 솜씨 좋은 목수였습니다. 한양의 양반댁에서 큰 저택 공사를 맡아달라는 부탁이 와서 기꺼이 길을 떠났습니다. 이 일만 잘 마치면 꽤 많은 돈을 벌 수 있어 집안 살림도 한결 나아질 터였습니다. 정미선 역시 남편이 무사히 일을 마치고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늦은 오후 이웃마을 촌장인 박이봉이 급히 달려왔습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말을 꺼내기 어려워했습니다. 김대춘의 어머니인 최부인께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최부인께서는 마음을 단단히 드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말씀을 드려야 하겠습니다. 최부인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정미선 역시 불길한 예감에 몸이 떨렸습니다. 촌장님, 우, 우리 대춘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입니까? 십여일 전에 대춘이가 목재를 살피러 산으로 갔다가 그만 독사에 물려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곧 시신을 모셔올 예정이니 장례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부인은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렸습니다. 정미선은 시어머니를 따라오는 어린 딸을 안고 눈물이 강물처럼 흘러내렸지만 침착함을 잃지는 않았습니다. 곧 정신을 차리고 시어머니를 방으로 부축해드린 후 급히 나와 마차에서 남편의 시신을 확인했습니다. 김대춘의 얼굴은 검게 변해 있었고 몸은 딱딱하게 굳어 있었습니다. 특히 다리 부분은 심하게 부어올라 있어 독사에 물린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정미선은 슬픔에 잠겨 눈물을 흘렸지만 해야 할 일들을 차근차근 처리해 나갔습니다. 평소 차분하고 야무진 성격이었던 그녀였기에 이런 큰일에도 무너지지 않고 제 역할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시아버지는 삼 년 전에 이미 세상을 떠나신 상태였습니다. 이제 집안에는 정미선과 딸, 그리고 시어머니 최부인 세 사람만 남게 되었습니다. 최부인은 충격으로 인해 몇 번이나 정신을 잃어 집안일을 돌볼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온 집안이 슬픔에 잠겼고 이웃들도 찾아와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정미선은 가진 돈을 털어 관을 마련하고 장례를 치렀습니다. 마을의 관습에 따라 모든 절차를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상주로서 맨발로 뛰어다니며 피로와 슬픔을 견디며 남편을 산소에 모셨습니다. 김대춘은 마을 사람들에게 인품이 좋기로 소문난 사람이었기에 많은 이들이 장례에 참석하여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이렇게 고부가 서로를 의지하며 조금씩 평소의 생활을 찾아가고 있던 어느 날, 역병이 이 마을에 퍼졌습니다. 요즘 말로 천연두라 불리던 마마가 마을을 휩쓸었습니다. 집집마다 곡소리가 나고 관군들이 마을을 통제하고 죽은 사체를 불태웠습니다. 하늘이 무심하게도 이 마마는 정미선의 집을 그냥 지나치지 않았습니다. 외출도 자제하고 방 안에서만 숨죽이고 있던 어느 아침, 정미선이 새벽에 일어나 보니 딸아이의 전신에 발진이 나 있고 아이의 몸은 불덩이 같았습니다. 너무 놀란 그녀는 시어머니에게 방에서 나오시지 말라고 한 뒤 얼굴만 천으로 감싼 후 미친 듯이 의원댁을 향해 맨발로 달렸습니다. 하지만 이미 의원댁은 몰려든 환자로 아비규환이었고 겨우 울부짖어 부탁한 후 약재 몇 천만 받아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딸을 돌보며 시간이 날 때마다 장독대에서 정화수를 떠놓고 빌었습니다. 제발 제 아이를 데려가지 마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지 아비를 데려가셨으면 됐지 않습니까? 제게는 이제 딸아이밖에 없습니다. 이 어린 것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데려가시려면 저를 데려가소서. 하지만 하늘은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지 않았고 결국 일주일 후 어린 딸은 짧은 생을 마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미선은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 반실성하여 일주일을 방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서방과 딸아이를 몇 달 사이에 보낸 뒤 그녀는 이미 살 의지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시어머니인 윤부인이 죽을 써서 먹이려고 해도 그녀는 먹지 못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난 아침 시어머니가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좋다. 네가 살 생각이 없다면 우리 고부가 같이 아들과 손녀를 따라가자꾸나. 아니면 내가 네 앞에서 먼저 따라가마. 시어머니의 이 말에 정미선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안 됩니다, 어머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머니께 그런 불효를 할 수는 없습니다. 어머니를 잘 모셔야 나중에 서방님과 딸아이를 떳떳하게 볼 수 있습니다. 딸아이의 장례를 간소하게 치르고 어느덧 마마의 흔적이 모두 사라진 뒤 정미선의 어머니인 윤부인이 닭 한 마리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최 부인에게 간곡히 부탁드렸습니다. 최 부인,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사위와 손녀가 떠나 저희 또한 죽을 만큼 괴롭습니다. 하지만 우리 미선이는 아직 꽃다운 나이입니다. 평생 혼자 지내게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제발 미선이가 다른 좋은 사람을 만나 재혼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앞으로도 자주 문안드리게 하겠고 집안 살림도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윤 부인은 계속해서 최 부인을 설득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된 딸이 평생 홀로 지내는 것을 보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자식도 없는 상황에서 늙은 시어머니만 모시고 사는 것이 딸에게는 너무 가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최 부인은 착한 마음씨의 소유자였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정미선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좋은 며느리야, 우리 집안과는 인연이 아니었나 보구나. 더 이상 너를 붙잡을 수는 없겠다. 마침 내 어머니도 오셨으니 짐을 정리하고 친정으로 돌아가거라. 앞으로는 나를 신경 쓰지 말고 내 앞길을 생각해라. 나는 혼자서도 충분히 지낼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라. 하지만 정미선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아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시집 와서는 시집 식구가 제 가족입니다. 서방님과 딸의 혼이 있는 이 집안에서 평생 이 집 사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다시 혼인할 생각도 없고 어머님을 두고 떠날 생각도 없습니다. 윤 부인은 화가 나서 발을 구르며 소리쳤습니다. 이 어린 거사, 꽃다운 나이에 혼자 살겠다니 정신이 나갔구나. 어머니, 저는 정신이 멀쩡합니다. 아무리 말씀하셔도 친정으로 돌아갈 생각은 없습니다. 재혼도 절대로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생각은 아예 하지 마세요. 정미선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 생각이었습니다. 비록 남편과 딸은 세상을 떠났지만 시댁 식구들에 대한 의리를 저버릴 수는 없었습니다. 윤 부인은 딸의 고집스럽고 의리 있는 성격을 알았기에 얼마간 설득하다가 눈물을 흘리며 떠났습니다. 최 부인은 감동에 겨워 정미선의 손을 꼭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가야, 왜 네 남은 인생을 이 늙은 시어머니 때문에 포기하려 하느냐? 이 늙은이가 어찌 마음 편히 받아들일 수 있겠느냐? 정미선이 최 부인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딸처럼 여겨주시고 서방님과 딸의 사랑을 받은 그 시간들이 저에게는 가장 행복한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집안을 어찌 제가 떠날 수 있겠습니까? 어머님을 끝까지 모시고 살겠습니다. 더 이상 저를 내보내려 하지 마세요. 최 부인은 미소를 짓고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좋다. 너를 내보내지 않으마. 나도 이제 너를 딸로 생각하며 너를 위해 기도하며 살겠다. 하지만 이것은 약속해야 한다. 마음에 있는 사람이 생기면 언제라도 시애미에게 말해야 한다. 마을에는 양조장을 하는 최진학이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서른이 조금 넘은 나이로 아직 젊었지만 성격이 매우 거칠었습니다. 특히 술을 마시면 성격이 돌변하여 아내와 아이들을 괴롭히곤 했습니다. 평소에도 화를 잘 내고 주먹이 먼저 나가는 성격이었지만 술이 들어가면 더욱 걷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견디다 못해 삼 년 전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일을 계기로 최진학이 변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는 여전히 제 버릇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더욱 화가 나는 것은 술에 취하면 어린아이들에게까지 손찌검을 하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마을에서는 그가 비록 재산은 많았지만 아무도 그에게 딸을 시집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최진학 역시 이런 상황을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나쁜 습관을 고쳐서 새로운 아내를 맞이하고 싶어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본성은 쉽게 바뀌지 않는 법이었습니다. 김대춘이 세상을 떠난 후 최진학은 마치 보물을 발견한 것처럼 기뻐했습니다. 정미선이 젊고 아름다운 과부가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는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주 쌀 포대를 들고 정미선의 집 앞을 어슬렁거렸습니다. 정미선을 자주 보고 대화를 나누어 좋은 인상을 남기려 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녀와 혼인하고 싶었습니다. 때로는 시장에서 돼지고기를 사서 최 부인이나 정미선에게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은 그의 속셈을 뻔히 알고 있어서 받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최진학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친절한 척 굴었습니다. 최 부인은 여러 번 정미선에게 경고했습니다. 보아하니 최진학, 그 녀석이 너에게 관심이 있는 것 같구나. 하지만 그자는 성격이 나빠서 아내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아무리 능력이 있고 돈을 잘 벌어도 그런 사람과는 혼인하면 안 된다. 어머님, 제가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저는 앞으로 누구와도 혼인하지 않겠습니다. 정미선의 태도는 확고했고 최 부인은 그제서야 안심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정미선이 바느질거리를 담은 큰 짐을 지고 마을 어귀에 도착했을 때였습니다. 마침 최진학도 시장에서 술을 팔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정미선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것을 보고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평소 정미선에게 접근할 기회를 노리고 있던 차였습니다. 급히 웃는 얼굴로 다가갔습니다. 부인께서는 어찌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계십니까? 허리를 다치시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이런 일은 남자가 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손을 뻗어 정미선의 손을 잡으려 했습니다. 제가 대신 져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제가 충분히 질 수 있습니다. 정미선은 최진학을 의심스럽게 바라보며 그의 손을 뿌리쳤습니다. 최진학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더욱 대담하게 정미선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눈에는 이상한 빛이 돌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아무도 없으니 점잖은 척하지 마십시오. 남편이 죽은 지 이렇게 오래되었는데 밤에 외롭지 않으십니까? 따뜻한 남자 품이 그립지 않으십니까? 최진학의 말은 점점 더 노골적이 되어갔습니다. 정미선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제발 점잖게 행동하십시오. 정미선은 최진학의 눈에서 나쁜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가 좋지 않은 마음을 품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급히 짐을 바닥에 내려놓고 그의 손을 세게 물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틈을 타서 급히 집으로 도망쳤습니다. 최진학은 쫓아가려 했지만 마침 촌장인 박이봉이 멀지 않은 곳에서 걸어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할 수 없이 불만에 찬 표정으로 물린 손을 흔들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는 속으로 이를 갈며 정미선에 대한 나쁜 생각을 품었습니다. 며칠 후 박이봉이 최진학을 찾아와 엄중히 경고했습니다. 정미선 부인은 정절을 지키는 훌륭한 여인이다. 앞으로 다시는 그 부인을 괴롭히지 마라. 만약 그분에게 해를 끼치면 자네가 이 마을에서 살 수 없도록 할 것이야. 최진학은 정미선이나 최 부인이 박이봉에게 자신의 행동을 고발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의 마음속에는 복수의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공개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느 저녁 무렵 정미선과 최 부인이 꼴을 베러 나갔다가 집으로 돌아와 저녁 준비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최 부인이 아궁이에 불을 지피며 정미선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박 촌장님께도 부탁을 드렸으니 앞으로 최 씨 그놈이 또 너를 괴롭히면 바로 알려라. 촌장님께서 그자를 혼내주실 것이다.
바로 그때 대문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최부인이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설마 최진학 그놈이 또 찾아온 것은 아니겠지? 만약 그자가 찾아온다면 문을 두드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정미선이 최부인을 안심시키며 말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계속 불을 지펴주세요. 제가 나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미선은 혹시 모를 일을 대비해 부엌칼을 하나 들고 대문으로 향했습니다. 누구십니까? 이미 해가 진 저녁 시간이라 각 집마다 저녁 연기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수행을 하는 비구니입니다. 아무거라도 좋으니 시주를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대문 밖에서 늙은 여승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정미선은 이 소리를 듣고 경계를 풀었습니다. 대문을 열어보니 얼굴에 세월의 흔적이 있지만 맑고 깨끗한 눈을 가진 비구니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정미선에게 정중히 절을 올렸습니다. 정미선은 마음씨가 착해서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그녀는 급히 부엌으로 달려가 최부인에게 상황을 설명한 후 아껴두었던 쌀을 꺼내 보자기에 싸서 여승에게 건넸습니다. 저희도 넉넉하지 못한 형편이라 이것밖에 드릴 수 없습니다. 부디 너그럽게 받아주세요. 고맙습니다. 시주님의 마음씨가 참으로 훌륭하십니다. 여승이 쌀을 받으며 감사의 인사를 올렸습니다. 막 돌아서려던 순간 정미선이 다시 말했습니다. 스님께서는 먼 곳에서 오신 것 같은데 오늘 밤 머무를 곳이 있으십니까? 괜찮으시다면 저희 집에서 하룻밤 쉬어가세요. 시주, 저와는 처음 만나는 사이인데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 주시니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늙은 여승이 다시 한번 절을 올렸습니다. 정미선이 황급히 맞절을 하며 말했습니다. 스님, 너무 예의를 차리지 마세요. 저희가 마침 저녁을 준비하고 있으니 안방에서 잠시 쉬고 계세요. 늙은 여승은 정미선의 말에 따라 안방으로 들어가 가부좌를 틀고 명상에 잠겼습니다. 한 시간 정도 지나서 최부인과 정미선이 잡곡이 섞인 밥 세 그릇과 간장과 된장으로 무친 나물 반찬을 차려 올렸습니다. 정미선이 공손하게 여승을 상 앞으로 모셨습니다. 최부인이 나물 반찬을 바라보며 미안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며칠째 장에 나가지 못해서 찬이 없습니다. 나물만 드셔야 하는데 스님께서 섭섭하게 여기지 마세요. 출가인은 먹는 것에 크게 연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성스러운 음식을 대접해 주셔서 오히려 감사할 뿐입니다. 늙은 여승이 정중히 감사 인사를 올린 후 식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큰 그릇에 가득 밥을 순식간에 다 먹었습니다. 나물 반찬까지 깨끗하게 먹어서 정말 배가 고팠던 것 같았습니다. 정미선은 여승이 아직 배가 고플 것 같아서 밥과 찬을 더 가져왔습니다. 늙은 여승이 그것까지 깨끗하게 먹은 후 정미선을 바라보며 만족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시주님의 마음씨가 너무 좋습니다. 소승이 보답을 하지 않을 수 없군요. 그러면서 이상한 말을 덧붙였습니다. 오늘 밤 저와 함께 지내세요. 최부인과 정미선은 모두 놀라며 서로 바라보았습니다. 특히 최부인이 눈을 크게 뜨고 물었습니다. 스님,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늙은 여승은 더 이상 설명하지 않고 미소만 지으며 종이와 붓을 꺼내 편지를 썼습니다. 하늘의 일은 미리 말할 수 없습니다. 시주님, 이 마을의 박촌장님은 좋은 분이시지요? 네, 좋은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해가 진 후에 이 편지를 그분께 전해드리세요. 절대 미리 보지 마시고 그분이 편지를 보신 후에 함께 이곳으로 돌아오세요. 반드시 그분과 함께 돌아와야 합니다. 늙은 여승이 미리 준비해둔 편지를 최부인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최부인은 이것이 혹시 늙은 여승의 계략일까봐 걱정되어 받기를 주저했습니다. 그때 늙은 여승이 다시 말했습니다. 이것은 며느리의 생명과 관련된 일입니다. 설마 며느리가 위험에 처했는데도 모른 척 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물론 도와야지요. 이 말을 듣고 최부인은 편지를 받아들고 급히 집을 나섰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걱정되어 바로 나가지는 않고 어두운 곳에 숨어서 늙은 여승의 행동을 살펴보았습니다. 여승에게 나쁜 마음이 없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야 박촌장을 찾아갔습니다. 얼마 후 어둠이 완전히 내려앉았습니다. 늙은 여승이 정미선에게 등불을 켜라고 한 후 창가 자리에 앉혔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너무 오래 일하지 마시고 반 시진 후에 등불을 끄고 이부자리에 누우세요. 지금부터는 제가 하는 말에 대답하지 마시고 제가 없는 것처럼 행동하셔야 합니다. 그 말을 마치자 늙은 여승이 몸을 날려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정미선은 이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마음속으로 그 스님이 무술을 익힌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행히 자신에게 해를 끼칠 마음은 없는 것 같아서 안심했습니다.
정미선이 늙은 여승의 지시대로 창가에서 바느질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검은 그림자 하나가 어둠을 틈타 담장을 넘어 정미선의 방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정미선은 얼마 동안 바느질을 한 후 시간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등불을 끄고 이부자리에 누웠습니다. 그 검은 그림자는 방 안에서 고른 숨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확인하고 기뻐했습니다. 곧이어 창문 아래로 기어가서 대나무 통을 꺼내 방 안으로 하얀 연기를 불어넣었습니다. 하얀 연기가 방 안에 한동안 퍼진 후 그 검은 그림자가 문을 몰래 연 후 발소리를 죽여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이부자리로 달려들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최부인이 박촌장과 젊은 마을 사람들 몇 명과 함께 몽둥이를 들고 등불을 밝혀 급히 정미선의 방으로 달려들어왔습니다. 그들은 그 검은 그림자가 정미선에게 나쁜 짓을 하려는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이 침입자를 둘러싸고 마구 때렸습니다. 충분히 혼내준 후에야 밧줄로 그를 단단히 묶었습니다. 그제서야 최부인이 등불을 방 안으로 가져와 침입자의 얼굴을 확인했습니다. 정미선을 해치려 했던 자는 다름 아닌 최진학이었습니다. 최진학은 정당한 방법으로는 정미선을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 나쁜 수를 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음모가 늙은 여승에게 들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 여승은 우연히 마을을 지나다 친절을 베푼 며느리의 이마에서 흉액을 보았고 며느리가 오늘 밤 큰 변고를 당할 것이라는 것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최부인에게 박촌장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편지 안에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지시사항이 적혀 있었습니다. 사실 여승 혼자서도 최진학을 쉽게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여승은 그런 방법이 쉽지만 결국 이를 순리대로 처리하는 데 좋지 않다는 것을 오랜 경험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에는 증거나 증인을 남기는 것이 중요했던 것이지요. 그래서 편지로 박촌장과 마을 사람들을 불러와 현장에서 범인을 잡도록 한 것이었습니다. 결국 최진학이라는 나쁜 놈이 관아로 끌려갔습니다. 그는 그간의 행실과 더불어 많은 증인들이 있으므로 관아에서 국법으로 참형까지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정미선은 점차 세상사에 대한 미련을 버리게 되었습니다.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돈을 벌러 가서 죽은 남편, 아무 잘못도 없이 죽어간 불쌍한 딸아이, 자신의 딸의 인생을 걱정하는 친정어머니, 자신을 딸처럼 아껴주는 시어머니, 과부 고부집을 걱정하고 도와주려는 촌장님, 자신에게 욕심을 품고 나쁜 짓을 하려던 최진학, 이 모든 사람들과 그들의 마음을 떠올리며 인간의 오육칠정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최부인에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저는 이제 그 스님을 따라 수행의 길을 걷고 싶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제 친정어머니께 돌아가셔서 편안히 지내세요. 제 어머니도 혼자시지만 여유가 있으시니 어머니와 서로 의지하셔서 남은 생을 편하게 지내세요. 미선아, 그런 말을 하지 마라. 네가 떠나면 나는 어떻게 살라는 것이냐? 최부인이 눈물을 흘리며 만류했지만 정미선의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어머님, 저는 이제 속세에 더 이상 미련이 없습니다. 이제는 마음의 평안을 찾고 싶습니다. 정미선은 최부인을 친정으로 모셔다 드린 후 마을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그 신비한 늙은 여승과 함께 구름처럼 자유롭게 이곳저곳을 떠돌며 수행의 길을 걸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정미선의 이야기를 오랫동안 기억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되고 자식을 잃었지만 시어머니에 대한 효심과 신의를 잃지 않았고 정절을 지킨 훌륭한 여인이었다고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도운 신비한 여승의 이야기도 함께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 여승이 관세음보살의 화신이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착한 사람을 도와주고 악한 사람을 벌하기 위해 이 세상에 내려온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지금도 힘든 일이 생기거나 나쁜 욕심이 생기면 정미선과 그 신비한 여승을 떠올리며 마음의 위안을 얻는다고 합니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살면 반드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날 것이라고 믿으며 말이지요. 그렇게 정미선은 스승으로 모신 여승과 함께 전국을 다니며 선한 사람들에게는 도움을, 나쁜 사람들에게는 벌을 주며 본인의 번뇌를 없애며 수행을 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세상에서 가장 평온한 표정이었다고 합니다.
솔솔야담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솔솔야담 보름달을 클릭하여 구독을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이 올라오면 알람을 보내드립니다. 다음 동영상과 추천 영상도 준비했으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바랍니다.